I'ma get it. I'ma get it.
에스파 하면 떠오르는 춤,
Bow down.
반동 안무, 더 정확히 말하면 popping 애니메이션 스타일입니다. 역시 노래는 옛날 노래지. 과거로 돌아가야지. 그럼 난 미래로 갈래? 아, 학창시절 때가 그립다. 학교로 돌아갈래. 그래? 그럼 난 우주로 갈래? 음, 나는 청량하고 시원하고 깔끔한 때묻지 않는 맛이 좋더라. 음, 난 쇠맛. 어이 아저씨, 왜 또 난데없이 뉴진스를 갖고 와요? 둘이 싸움을 붙이는 게 아니에요. 누가 더 잘났다? 우위를 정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쉽고 빠른 이해를 돕고자 비유를 드는 겁니다. 빛이 더 밝게 빛날 수 있는 건 캄캄한 어둠이 있기 때문이죠. 에스파라는 그룹이 있어야 뉴진스라는 그룹이 더 빛나고, 반대로 뉴진스라는 그룹이 있어야 에스파라는 그룹이 더 빛나는 겁니다. 정체성과 컨셉, 이제 각각 하나의 장르가 되었죠. 뉴진스 장르, 에스파 장르. 이게 참 웃긴 게 춤도 그 사람 성격 따라가거든. 그 사람의 춤을 가만히 이렇게 보고 있잖아? 그러면 그 사람의 성격이 보인다? 뉴진스는 과거로 돌아가서 리듬을 가지고 놀면서 old school 힙합 춤을 출 때, 에스파는 미래로 가서 어? 어 나는 그럼 팝이나 가지고 놀래? 음, 로봇이나 춰야지. 이 그룹이 추구하는 정체성과 컨셉, 방향에 따라서 안무도 지대하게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려고 여태까지 뉴진스 이야기를 한 겁니다.
걸음 앞으로 날아든 each pass 사라진 feedback 시작된 complex.
자, 여기는 이제 signature move. 아이고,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에스파 밟으실 수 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감히 어떻게 에스파.
널 향해 경악해
어, 뭐야, 왜 멈췄어? 아, 나, 나 에스파 아니지? 강약 조절이 대박입니다. 여기서 키포인트, stop과 popping, 그리고 feeling. Stop 할 때 애니메이션 느낌으로 feeling, 그리고 여기서 pop! Pop! Pop이 들어갑니다. 팝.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어때요? 이상하죠? Pop, pop, pop이라는 스킬을 이용해서 popping을 해야 됩니다. Popping이라는 동작은 팝콘처럼 팡팡 튀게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효과를 내기 위해서 pop, pop, pop 이 근육을 쓰는 겁니다. 힘을 줬다가 힘을 뺐다가 이거를 반복하게 되면 근육이 컨트롤이 됩니다. 컨트롤. 이걸 우린 팝이라는 스킬이라고 불러요. 이 팝을 이용한 춤을 우리는 popping 댄스, popping 댄스라고 합니다. 툭툭 툭툭 팡 팡 팡 팡 팡 팡 팡 팡 팡 팡.
어때요? 확실히 카리나랑 윈터가 팝도 세고 느낌도 더 좋죠. 이 팝 컨트롤이 얼마나 어렵냐면은 심지어 카리나도 흔들릴 정도야. 야, 카리나는 popping 여신이야, 여신. 저는 여태까지 여자 아이돌 중에서 팝을 이렇게 잘 쓰는 사람을 처음 봐요. 야, 저게 뭐가 대수냐? 아니, 지금 당장 거울 보고 한번 해봐. 이 popping을 조금이라도 배워보신 분들은 이해가 갈 겁니다. 이 간단한 팝 동작 하나를 on beat 타이밍에 정확하게 맞춰서 음악 소리의 질감에 맞게 정확하게 표현을 할 수 있는지 말이죠. 근데 이거 라이브는 가능한 거야? 팝을 저렇게 세게 주는데 이게 가능해? 지금 어깨 살랑살랑 거리는 거, 저것도 기본적으로 기본기 basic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isolation을 크게 쓸 줄 알아야 저렇게 feeling 넣어서 디테일하게 작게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히려 저런 작고 세밀한 동작들이 훨씬 더 어렵다는 거. 스님 목탁 소리 표현, 골반이랑 어깨를 이렇게 찍는 거예요. 찍는 거. 골반이 이렇게 밖으로 빠져 있는 거. 의외로 윈터가 동작을 되게 정확하게 합니다. 뿅뿅뿅. 야, 얘네는 몸이 악기야, 악기. 야, 지금도 popping을 했죠? 베이스 소리 둠 둠, 이 소리의 질감에 맞게끔 윈터가 팝을 줬어요. 아니, 저게 진짜 어려운 거라니까. 근데 더 대단한 점이 뭔지 아세요? Inside로 popping했다는 거예요. Inside로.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이 밖으로 펼치려고 하는, 밖으로 이렇게 빼는 그런 동작들에 익숙해져 있어요. 안으로 이렇게 뭉개지는, arm으로 이렇게 뭉개지는 동작은 불편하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보통 outside로 popping을 할 때 바깥으로 이렇게 팡 펴지면서, 몸이 펴지면서 popping을 할 때는 되게 쉽습니다. 근데 훨씬 더 어려운 inside로 popping을 했다는 거. 이 하이라이트 안무 이것도 빵 칠 때 이것도 inside잖아. 어, 윈터는 저러다가 부러지겠어. 자, 지금도 feeling change죠. 이 팔 떨어지는 거, 이것도 popping이거든요.
There may be trouble.
어렸을 때 기억나지? 마치 내 몸이 줄에 달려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춤을 추는 거예요. 자, 위에서 누가 내 팔에 줄을 놓아버렸을 때 팔이 쭉 떨어지겠죠? 이런 느낌을 우리는 popping에서 파생된 puppet 스타일이다. Puppet, right?
뭘 봐. 내 엉덩이를 보지 말고 윈터를 보라고, 윈터를. 와, 유연성 보십시오, 유연성. 이게 사람의 몸입니까? 여러분 박수! 자, 이런 극적인 연출이 가능한 이유가 바로 백업 댄서들이 뚜뚜뚜뚜뚜뚜 N박자의 스피드 컨트롤을 해줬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뚜뚜뚜뚜뚜. 음악 표현이 기가 막히죠? 이게 에스파 멤버가 네 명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 드라마 때도 그렇고 확실히 그 백업 댄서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 확실히 이 백업 댄서를 잘 활용하는 것 같고, 무엇보다도 아, 궁합이 일품입니다. 일품. 자, 이 부분, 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 골반 터는 건데 저게 그냥 가만히 골반만 터는 게 아니라 상체랑 리듬을 이용하면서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털기 때문에 보기와 다르게 어렵다는 거. 이 다른 멤버들하고 비교해서 보면 확실히 닝닝이 눈에 띄죠? 확실히 에스파는 백댄서가 있어야 돼. 있고 없고 차이가 확 오잖아. 감동이 확 오잖아. 인정?
끝과 시작의 아마겟돈.